네, 안녕하십니까. 마음치유 스피치의 정동문 변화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발표 불안 극복 전략, 이제 발표 불안, 긴장, 떨림, 두려움 극복 전략인데요. 지난 시간까지는 두려움이 왜 생겼는가? 이 두려움도 이제 실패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고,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이 실패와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어떻게 생겨서 왜 우리가 발표 불안증을 갖게 되고, 또 긴장 떨림이나 심할 경우에 무대 공포, 대중 공포, 대인 공포증까지 갖게 되었는가, 이런 본질적인 걸 제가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런 불안증이나 긴장 떨림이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 교감신경계가 어떻게 과민 반응을 보이게 되고, 이 교감신경계의 과민 반응으로 인해서 어떻게 해서 가슴이 떨리고 두 다리가 후들거리고 머리가 하얘지고 얼굴이 빨개지고 이런 신체적인 증상까지 문제가 되는가에 대해서도 제가 지난 시간에 강의를 했기 때문에, 혹시 어떤 발표 불안이나 긴장 떨림의 원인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앞에 강의하신 한 부분을 좀 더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이 발표 불안, 긴장 떨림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이 극복 전략에 대한 부분을 제가 10가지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내용이 좀 많기 때문에 한 3번 정도 잘라서 강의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리즈로 가니까 계속 이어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첫 번째는 참만남의 법칙. 참만남의 법칙. 이 법칙은 참고로 제가 다 만들었습니다. 어떤 책에 나와 있는 것도 아니고 모든 이론은 제가 정립을 한 거니까 저 외에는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어쨌든 이제 첫 번째 참만남의 법칙. 우리가 두려움이나 긴장 떨림을 해결을 하려면은 참만남 환경에 들어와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럼 참만남은 뭐냐면은 평가 판단 없이 있는 그대로 수용 존중을 해주고 공감적으로 이해를 해주면서 우리가 있는 그대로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있는 그대로 나를 자아개방할 수 있는 그런 편안한 사랑이 깃든 환경을 참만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럼 이 참만남이 중요하냐? 자, 모든 기술이나 능력은 실수를 통해서, 시행착오를 통해서 습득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충분한 실수를 하지 않으면은 기술을 습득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런 점에서 어떤 해병대 군대를 간다고 해서 성격 개조가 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벼락치기 공부를 한다고 해서 공부를 잘하는 게 아니죠. 자, 우리가 이제 배운 기술을 잘 보시면은 거의 편안한 분위기에서 습득이 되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기가 기저귀를 떼는 것도 편안한 분위기에서 기저귀를 뗐고요. 그리고 아기가 걸음마를 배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걸음마. 걸음을 걸을 때 우리가 넘어지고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수백 번 넘어지면서 다리에 힘이 생기면서 일어서게 되지 않습니까? 수영을 배우는 것, 자동차 운전을 배우는 것, 이게 다 시행착오 속에서 배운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 스피치를 훈련할 수 있는 그 실수를 허용해주는 편안한 환경을 과연 만났는가? 제가 볼 때는 만나지 못했던 것 같아요. 부모가 엄하고, 그 다음에 집안 분위기가 가부장적이고 권위적이고, 학교에 가니까 선생님이 꾸지람을 하고, 착하고 얌전한 학생은 칭찬을 하지만은 말썽을 부리고 장난치고 앞에서 자기 표현을 마음대로 하는 학생은 꾸지람을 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자칫 잘못하면은 전체적으로 왕따를 당하는 분위기가 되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실수하면 안 돼, 긴장하면 안 돼, 잘해야 돼, 이런 마음의 부담을 많이 안고 살아왔을 겁니다. 뭐 면접 시험을 볼 때도 우리는 실수하면 안 되고요. 그죠? 우리가 국어 시간에 책을 읽거나 음악 시간에 노래를 부르거나 모든 것을 실수를 하면 안 되는 그런 경직된 분위기였던 거죠. 그래서 정말 이 말하는 기술은 중요한 기술임에도 불구하고 우리한테 실수를 허용해주는 문화가 없었기 때문에 이 지구상의 거의 한 80% 정도는 발표 불안증이나 긴장 떨림의 문제를 갖고 있는 걸로 얘기를 합니다. 자, 미국에서 연구조사를 해보니까 가장 첫 번째로 두려운 게 뭐냐, 두 번째로 두려운 게 뭐냐, 뭐 세 번째로 두려운 게 뭐냐, 이렇게 이제 두려움에 대한 연구조사를 한 거예요. 근데 세 번째로 두려운 게 물에 빠져 죽는 것이다. 두 번째로 두려운 게 불에 타서 죽는 것이다. 근데 첫 번째로 두려운 게 뭐냐 보니까요, 대중 앞에서 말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제 미국 사람들조차도 말하는 것에 대한 엄청난 두려움을 갖고 있는데, 자, 왜 이런 두려움이 생겼을까? 자, 다시 한번 정리한다면은 우리 문화 자체가 경직되고 실수를 허용해주지 않는 억압된, 긴장된 불편한 문화가 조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대중공포, 발표 불안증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혹시 제 강의를 듣고 있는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나만이 갖고 있는 문제가 아니구나. 자, 많은 분들이 나와 비슷한 이런 발표 불안증이나 대중공포나 긴장 떨림의 문제를 갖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스피치나 발표 불안증의 문제는 우리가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편안한 분위기. 자, 실수해도 괜찮고, 긴장해도 괜찮고, 좀 떨어도 괜찮고, 나의 부족한 점을 보여주어도 전혀 문제가 안 되는 그런 사랑이 깃든 실수를 허용해주는 환경 말이죠. 그래서 그런 환경을 우리는 이제 참만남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무조건적인 수용과 존중, 공감적 이해, 진정성 있는 자기를 있는 그대로 개방하는 그런 문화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스피치가 터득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뭐냐면, 자, 발산의 법칙 시작.
발산의 법칙.
이제 발산의 법칙은 뭐냐면은 우리 내면에 억압되어 있는 부정의 에너지를 발산을 함으로써 두려움을 해소할 수 있다는 뜻이죠.
자, 우리 웅덩이에 물이 오랫동안 고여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웅덩이에 오랫동안 물이 고여있다면 물이 썩어버릴 겁니다. 그럼 웅덩이에 고여있는 물을 다시 흐르게 한다면 어떻게 되죠? 흐르게 한다면 물은 깨끗해지겠죠? 우리 마음에도 웅덩이에 고여있는 물처럼 고여있는 그런 부정적인 마음들이 있습니다. 자, 어릴 때 부모한테 충분히 사랑받지 못하고 충분히 자기 표현을 하지 못하고 충분히 자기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면서 너무 착한 아이, 너무 얌전한 아이, 너무 모범적인 아이로 성장을 했다면은 우리 마음 안에는 표현하지 못한 그런 욕구 불만 또는 부정적인 엉어리, 억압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정적인 억압은 엉어리가 되고 한이 되고 화병이 되는 거예요. 화병. 화병의 일종이 발표 불안증, 대인공포증, 긴장떨림, 우울증, 불면장애, 신체적으로 과식, 폭식, 비만, 또는 당뇨암 이런 여러 가지 문제로 연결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발표 불안증이나 긴장떨림의 문제가 있다면 내 안에는 쌓아두고 있는, 발산하지 못하고 있는 이 부정의 에너지가 많이 있구나. 이걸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웅덩이에 물을 흐르게 만드는 것처럼 그럼 내 마음을 어떻게 흐르게 만들 것인가? 네, 제가 세 가지를 제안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선은 실컷 이야기한다. 시작.
실컷 이야기한다.
예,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내 이야기를 공감적으로 이해를 해주는 그런 사람 앞에서 실컷 이야기를 합니다. 자, 1번으로 다시 돌아와서 참만남의 법칙. 참만남 환경에서 실컷 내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실수해도 괜찮고 긴장해도 괜찮고 떨어도 괜찮은 그런 편안한 분위기에서 나를 있는 그대로 개방하는 이런 훈련. 이른바 실컷 이야기하기, 이게 참 중요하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크게 웃고 크게 소리 지른다. 시작.
크게 웃고 크게 소리 지른다.
자, 우리는 소리 지르기와 크게 웃는 것. 자, 이 소리와 웃음이라는 아주 큰 변화의 도구를 갖고 있습니다. 동물은 웃을 줄을 모르지만 인간은 웃을 줄을 안다. 그리고 웃음은 인간에게 준 가장 큰 축복의 선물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웃음을 잘 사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대부분 사람들은 행복해서 웃는다. 행복해서 웃는다. 뭐 웃을 일이 있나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아니고, 자, 행복해서 웃는 사람보다는 웃다 보니까 행복한 사람이 훨씬 더 적극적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웃음이라는 도구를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웃음을 변화의 도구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웃음을 하나의 운동처럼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웃음을. 그래서 행복하지 않지만, 즐겁지 않지만 그냥 하하 하하 웃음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자, 다리 한번 굴려보세요. 박수 한번 쳐보면서 머리 다 흔들고 자, 이렇게 억지로 좀 과장된 웃음을 우리가 한번 표현을 해봤는데 기분 어떠세요?
좋아요.
기분 많이 좋아지죠? 근데 이제 이 웃음을 웃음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소리와 같이 사용을 한다면 어떤 효과가 올까? 훨씬 더 강한 자신감, 열정이 생깁니다. 마음이 아마 후련해지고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면서 뭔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신념 구호를 한번 외쳐보겠는데 한번 저를 따라서 외쳐보겠습니다. 자, 운명아 길을 비켜라. 시작.
운명아 길을 비켜라.
신념의 사나이 정동문이가 나아가신다.
신념의 사나이 정동문이가 나아가신다.
나는 자신 있다.
나는 자신 있다.
참으로 자신 있다.
참으로 자신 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지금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지금도 할 수 있다.
아, 훌륭하다.
아, 훌륭하다.
아, 훌륭하다.
아, 훌륭하다.
신념의 사나이 정동문은 정말로 훌륭하구나.
신념의 사나이 정동문은 정말로 훌륭하다.
이제 나는 과거의 내가 아니다.
이제 나는 과거의 내가 아니다.
이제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다.
이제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다.
자, 15초 웃음 시작. 어! 어! 자, 이렇게 이제 크게 소리 지르고 웃게 만들면은 어떤 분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이단 종교, 뭐 다단계 회사에 온 게 아니냐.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신체라는, 신체의 패턴이라는 아주 중요한 도구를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자, 크게 웃고 크게 소리를 지르면서 좀 과장된 몸짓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억압되어 있는 에너지를 발산하고 있는 겁니다. 자, 부정적인 이 억압된 에너지가 발산되면 마음이 어떻게 되느냐? 자, 첫 번째는 후련해진다. 시작.
후련해진다.
자, 부정의 에너지가 빠져나갔기 때문에 후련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뭐가 생기냐면, 자, 자신감이 생긴다. 시작.
자신감이 생긴다.
예, 뭔가가 빠져나가고 나니까 후련해지면서 이제는 그 빈자리에 자신감이라는 새로운 감정이 채워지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후련해지고 자신감이 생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5분 정도라도 크게 소리 지르고 웃는 연습, 이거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예, 그걸 꾸준히 좀 하시고요. 자, 세 번째로 해야 될 게 뭐냐면, 세 번째는 자, 최면치료, NLP 치료를 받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 이제 억압 엉어리가 최면 NLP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냐면은, 이 억압 엉어리는 어린 시절에 해소되지 않는 부정의 엉어리이기 때문에, 이른바 이제 뭐 엄한 아버지한테 꾸지람 들었던 기억, 또 학교 선생님한테 꾸지람 들었던 기억, 뭐 대중 앞에서 망신당하고 창피당한 기억, 이거는 잠재의식에 각인되어 있는 패턴들입니다. 각인, 즉 새겨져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 잠재의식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수단은 바로 트랜스, 이른바 최면 NLP 기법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과거에 뭐 정말 힘들었던 그런 충격적인 사건들이 많이 있었다면은, 예, 치료를 받으세요. 그렇게 하면은 발산이 됩니다.
자, 아셨죠?
네.
일단 내용이 좀 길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먼저 좀 정리를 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강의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